아빠가 읽어주는 태교동화 제6화 새로운 깨달음. 달빛이 숲속을 부드럽게 비추는 밤이었어요. 토끼와 여우는 서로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안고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어요. 까마귀와 들쥐들의 비웃음과 경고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지만 두 친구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정직하게 살겠다는 그 약속이 그들의 가슴 속에서 작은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거든요. 여우야, 우리가 정말 잘 해낼 수 있을까? 토끼가 걸음을 멈추고 물었어요. 달빛에 반짝이는 토끼의 눈동자에는 작은 걱정이 서려 있었어요. 여우는 토끼의 어깨를 다정하게 토닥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물론이지. 우리에겐 서로가 있잖아. 혼자라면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우린 함께니까 두렵지 않아. 토끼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말에 용기를 얻은 듯 했어요. 맞아. 우리는 이제 서로를 속이지 않고 진심으로 도울 거야. 그게 진정한 친구니까. 두 친구는 계속해서 어두운 숲길을 걷고 또 걸었어요. 밤하늘에 떠있는 별들이 마치 그들의 새로운 여정을 축복해주는 것처럼 반짝였어요. 올빼미의 울음소리와 풀벌레들의 노랫소리가 밤의 숲을 가득 채웠어요. 그렇게 한참을 걷다 보니 갑자기 길이 끊어진 듯 거대한 강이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달빛이 강물 위에서 춤을 추듯 반짝이는 모습이 아름다웠지만 물살은 무섭고 세차게 흐르고 있었어요. 강은 마치 그들의 결심을 시험하려는 듯 험난하게 느껴졌어요. 이 강을 건너야 해. 저 너머에 우리가 찾던 곳이 있을지도 몰라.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곳 말이야. 토끼는 불안한 표정으로 세차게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았어요. 작은 몸이 떨리는 게 느껴졌어요. 그치만 이렇게 센 물살을 어떻게 건너? 너무 위험해 보여. 여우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주변을 자세히 살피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물 위로 쓰러져 있는 튼튼한 나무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 나무는 마치 자연이 만들어준 다리 같았어요. 여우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저기 봐! 저 나무를 건너면 되겠다. 숲이 우리를 도와주려고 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 토끼는 여전히 걱정스러운 얼굴이었지만 여우를 믿기로 했어요.
알았어, 너를 믿을게. 같이 건너자. 두 친구는 조심스럽게 쓰러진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나무는 생각보다 튼튼했지만 물살 때문에 약간 흔들렸어요. 토끼가 균형을 잃을 뻔하자 여우가 재빨리 토끼의 앞발을 잡아주었어요. 여우가 말했어요. 조심해! 내 뒤를 따라와. 천천히 한 걸음씩 가보자. 갑자기 세찬 바람이 불어와 나무가 더 크게 흔들렸어요. 토끼의 눈에 두려움이 가득 찼어요. 여우야, 너무 무서워. 여우는 노란 눈을 반짝이며 토끼를 안심시켰어요. 나만 바라봐. 나와 함께라면 무서울 것 없어. 우린 서로를 믿기로 했잖아. 토끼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여우의 눈을 바라보았어요. 그 눈에서 따뜻한 믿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두 친구는 서로를 도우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어요. 바람은 계속 불었지만 그들의 마음을 흔들 수는 없었어요. 마침내 그들은 무사히 강의 반대편에 도착했어요. 땅을 밟는 순간 두 친구는 기쁨의 미소를 지었어요. 우리가 해냈어! 토끼가 기쁨에 뛰어오르며 소리쳤어요. 여우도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봐, 우리가 서로를 믿고 도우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강을 건너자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죠. 숲의 기운이 한결 부드럽고 따뜻했어요. 나무들은 더 푸르고 생기 있게 보였고 꽃들은 다양한 색깔로 숲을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었어요. 바람은 상쾌한 향기를 가득 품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 멀리 고요한 초원 한가운데 사슴들이 평화롭게 모여 있는 것이 보였어요. 햇빛은 사슴들의 우아한 몸매를 부드럽게 비추고 있었어요. 토끼가 속삭였어요. 저기 사슴들이 있어. 와, 정말 아름다워 보여. 뭔가 평화롭고 행복해 보이는걸? 여우가 앞장섰어요. 우리도 가보자. 어쩌면 저들이 우리에게 이 숲에 대해 알려줄지도 몰라. 두 친구는 조심스럽게 사슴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다가갔어요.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그곳에서는 커다란 사슴 한 마리가 다리를 다친 작은 사슴을 정성껏 돌보고 있었어요. 사슴은 부드러운 입김으로 작은 사슴의 상처를 핥아주고 곁에서 위로해주고 있었어요. 또 다른 사슴들은 서로 힘을 합쳐 높은 나뭇가지에서 열매를 따서 나누고 있었어요. 강한 사슴들이 나무를 흔들면 다른 사슴들이 떨어진 열매를 모아 모두에게 골고루 나눠주고 있었어요.
어린 사슴들은 즐겁게 뛰어놀면서도 먹이를 나누는 어른들을 돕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한참 바라보던 토끼와 여우는 감탄했어요. 서로를 돕고 나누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답니다. 토끼가 감동에 젖어 중얼거렸어요. 누군가를 돕는 게 이렇게 따뜻한 일이었구나. 저 사슴들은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 것 같아. 여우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가 찾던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서로 속이지 않고 진심으로 돕고 나누는 삶 말이야. 그때 우아한 걸음걸이를 가진 한 사슴이 그들에게 다가왔어요. 그 사슴의 눈은 지혜롭고 따뜻해 보였죠. 안녕, 낯선 친구들. 너희는 처음 보는 얼굴이구나. 어디서 왔니? 토끼와 여우는 잠시 머뭇거렸어요. 과거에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을 포장하려 거짓말을 했겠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그들은 정직하게 대답하기로 했지요. 여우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우린 강 건너편에서 왔어요. 사실 우린 새로운 삶을 찾고 있어요. 더 이상 거짓으로 살지 않고 진정한 친구처럼 서로를 돕는 삶을 살고 싶어서요. 토끼도 용기를 내어 말을 이었어요. 우리는 예전에 많은 실수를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지고 싶어요. 진짜 친구가 되는 법을 배우고 싶어요. 사슴은 그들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너희의 정직한 마음이 느껴지는구나. 이곳은 서로 돕고 살아가는 곳이야. 우리는 함께 힘을 모아 어려움을 해결하지. 너희가 그런 삶을 찾고 있다면 이곳에 머물러도 좋아. 토끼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요? 우리를 받아주시겠어요? 사슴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지. 모든 존재는 변화할 수 있고 더 나은 삶을 살 권리가 있단다. 너희의 진심이 느껴져서 반갑고 기쁘구나. 토끼와 여우는 위험한 강을 건너 새로운 세상을 만났어요. 그곳에서 그들은 서로 돕고 나누며 살아가는 사슴들을 만났죠. 사슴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한 두 친구는 자신들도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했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떻게 변화해 나갈까요? 사슴 마을에서의 새로운 모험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 주세요.